네, 오늘 DI의 주가 여러분들 어땠습니까? 너무나도 아쉬웠죠. 그렇죠? 오늘 장중에 20%가량, 그죠? 잠시만요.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20.74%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결국엔 종가는 아쉽게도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11% 상승 마감을 보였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윗꼬리의 매도세가, 윗꼬리의 매도세가 정규 시장에서 끝나지 않고요. 바로 이 시간의 거래까지도 연결이 된 모습이에요. 그죠? 물론 뭐 큰 폭의 하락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 예, 큰 폭의 하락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 시간의 거래죠. 자, 시간의 거래를 분석을 할 때는 뭐가 가장 중요하다? 예, 바로 이 거래량을 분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냥 우리가 육안으로 살펴봤을 때도 꽤나 큰 물량, 그죠? 꽤나 큰 물량이 매도로 계속해서 출회가 되고 있죠. 자, 이렇게 종가를 마무리 짓는다고 한다면 내일장 DI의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장 초반에 이제 소폭의 하락갭이 발생이 되면서 주가의 변동성이 좀 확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겠죠. 그렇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자고요. 내일장 초반에 DI 주가의 변동성이 생긴다. 자, 주가의 변동성이 생길 때 우리가 한번 매수 기회, 그죠? 눌림목 매수 기회를 잡아보는 게 좋을지, 아니면 됐다, 오늘 그래도 뭐 반등도 나와줬는데 그냥 여기에서 매도하자 하면서 매도로 끝을 내는 게 맞을지. 적어도 내일장 아침 9시 전까지는 우리가 좀 결정을 해 놔야겠죠. 그렇죠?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DI 지금 시간의 거래까지도 좀 매도세가 연결이 되고 있는데 내일장 초반에 주가가 밀릴 때 우리가 한번 매수 기회를 잡는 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면은 매도로 끝을 내는 게 맞다고 생각하세요? 자, 제 생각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전자다. 매수 기회, 무조건 매수 기회 잡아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고 해서 내일장 초반 아침 9시죠. 자, 아침 9시 시초가에서 바로 매수하세요. 자, 시가에서 바로 매수하세요. 이런 의미 아니에요. 예, 그런 의미 아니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매수가 됐든 아니면 뭐 매도가 됐든 매매를 할 때 항상 기준과 원칙이죠. 자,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만 진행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 타점에 대한 기준, 그리고 매수만큼 중요한 게 또 매도입니다. 추후에 우리가 어디에서 수익 실현을 해야 될지, 자, 이 매도 타점에 대한 기준도 오늘 영상에서 싹 다 풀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오늘 영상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먼저 지금 디아이 윗꼬리도 길게 달았고 지금 변동성이 발생되고 있는 이 와중에 제가 매수 기회를 잡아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그 이유, 자, 그 이유부터 먼저 좀 설명드릴게요. 일단 먼저 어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벌써 뭐 수익이 크게 나셨을 겁니다. 그죠? 제가 이제 하루 종일 영상입니다. 어제 DI를 가지고 눌림목 자리에 왔다. 그죠? 영상에서 예, 눌림목 자리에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최근 일주일 동안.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요, 바로 세력주 관점에서 봤기 때문에. 예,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거래량 없는 하락에 절대 속지 마세요. 그리고 어제 캔들을 봤을 때 정말 의도적으로 21선, 자, 21선을 깨고 있구나. 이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한번 매수기를 잡아보게 되면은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좀 설명드렸는데 어떻습니까? 자, 21선을 깨면서 마치 추세가 깨진 것처럼 보인 후에 바로 급등을 만들어냈죠. 예, 급등을 만들어냈고, 그리고 최근에 거래량을 봤을 때 이게 말이 안 돼요. 말 자체가 안 되는 게, 자, 최근 5일 동안 음봉 하락이 나왔어요. 5일 동안 음봉 하락이 나왔고, 그리고 그 전에 5일 한번 우리가 비교 한번 해볼게요. 제가 여기다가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좀 선을 한번 그을게요. 기준선을 한번 만들어 놓고, 자, 상승할 때 거래대금, 급등이 나올 때 거래대금 어때요? 자, 최소한 3,400억, 2,800억, 그죠? 1,200억. 그러니까 최소 1,000억 이상은 좀 터져줘야만 급등이 나와줬어요. 큰 등락폭을 보여줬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이 상승폭을 이번에 다 반납했던 거잖아요. 그대로 반납했던 거예요. 근데 그대로 반납하는 동안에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자, 보세요. 400억, 440억, 400억, 600억. 이 매도 물량도 굉장히 동일하여. 비슷한 패턴으로 주가를 뺐단 말이에요. 이거는 세력들이 굉장히 작은 물량, 그러니까 소량을 가지고 매물병을 만드는 거예요. 호가창에다가. 자, 호가창에다 매물병을 만들면 개인들이 이 매물병을 보고 쉽게 매수 못합니다. 쉽게 매수 못하고 오히려 매도해요. 매도. 매도. 그래서 이렇게 주가를 밀어낸 거예요. 자금력으로. 그래서 21선을 깬 걸 보고 이게 의도적이다 보였던 거고, 매수 타점을 잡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바로 급등이 나와줬죠. 그래서 저는 오늘 캔들이 이 반등의 첫 신호라고 보고 있고, 근데 여기서 제일 찜찜한 게 뭐예요? 찜찜한 게. 오늘 아주 그냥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었습니다. 삼성전자의 이제 HBM 반도체가 퀄테스트에서 통과를 했다 라고 했다가 또 통과하지 못했다 라고 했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니까 지금 변동성이 좀 크게 좀 발생이 되고 있는 건데, 근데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죠. 이 삼성전자가 HBM 반도체 퀄 테스트를 지금 당장 통과하냐 아니면 통과하지 않느냐, 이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 예, 그냥 시간 문제다. 예, 시간 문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 보세요. 우리가 엔비디아 입장이 돼보는 거예요. 엔비디아. 자, 엔비디아가 지금 HBM 반도체를 어디에서 조달받고 있죠? HBM. 지금 SK하이닉스, 그죠? 대부분의 HBM 반도체가 이제 SK하이닉스로부터 발생이 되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나중 가가지고 SK하이닉스가 자, HBM 반도체 가격을 높여버려. 야, 안 되겠다. 우리 가격 높일게. 좀 비싸게 쳐줘. 이러면은 엔비디아 입장에서 어떻겠어요? 올려줄 수밖에 없겠죠. 왜? 지금 SK하이닉스밖에 기술력이 없으니까. 그렇게 되면은 가격 경쟁을 못 붙여요. 가격 경쟁을. 머리가 아파지는 겁니다. 엔비디아 입장에서. 그래서 반도체를 받을 때 이제 파운드리 공장을 찾을 때는 항상 경쟁사를 껴놔요. 경쟁사를. 그게 바로 삼성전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건데, 지난번에 나왔죠. 젠슨황이 이야기를 했죠. 삼성전자의 반도체 쓸 거야. 쓸 건데 아직은 아니다. 일단 테스트를 통과를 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찌되든 쓸 거다라고 얘기했어요. 그거는 엔비디아가 삼성전자를 좋아서가 아니라 자신들의 미래를 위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번에 실적 보셨잖아요. 엔비디아 실적. HBM 반도체 관련해서 영업이익이 8배가 떴어요. 8배가. 돈 되는 사업인데 이게 원가 절감이 안 되면 나중 가면 머리 아파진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건 그냥 시간 문제예요. 그냥 루머예요. 왔다 갔다 흔들면서. 그러니까 이걸 기억하시면 되는데, 예전에 알테오젠이라는 기업 아세요, 여러분들? 알테오젠. 지금 엄청난 상승력을 보여줬죠. 제가 이 종목을 정확하게 기억하는 게 이때 작년 가을에 제가 이제 매매를 했었어요. 매매를 했었는데 이 상승 초기 있죠. 이때도요 엄청난 수익으로 급등 나왔어요. 근데 이때 막 머크사가 뭐 알테오젠을 뭐 인수한다, 뭐 인수설까지 돌면서 왔다 갔다 했는데, 예, 결국에는 뭐 인수까지는 아니지만 ALT 비자 관련해서 독점 라이센스를 받았어요. 결국에는. 예, 결국에는 그냥. 그러니까 그때 당시 시장에서도 분석이 이게 지금은 아니지만 머크사가 ALT 비자를 쓸 수밖에 없는 그 이유들이 시장에 난무했습니다. 예, 난무하면서 그때도 뭐 됐다 안 된다 된다 안 됐다. 근데 결과가 이게 터져요. 그러니까 이유가 있으면 결국엔 되는데 그것은 시간 문제일 뿐. 그리고 세력들은 이러한 이슈를 이용해서 물량을 많이 뺏어온다. 개인들의 물량을. 예. 왜냐면 AI 반도체 관련해서 사실 이제부터 재료 모멘텀을 받기 시작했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요 DI 만약 내일장에서 시간의 거래로 인해서 좀 하락이 나온다고 했을 때 우리는 무조건 뭐예요?
매수 기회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이어서. 이해가 되셨습니까? 어제 제 영상을 보신 분들도, 자, 어제 제가 눌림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눌림목 요 썸네일입니다. 요거 보신 분들도 아직은 매도할 때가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는 그 목표가에서 꼭 대응을 하셔야 되고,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내일장의 매수 타점 그리고 추후에 목표가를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될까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 눈 크게 뜨시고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시초가 자체가 밀리면서 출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계속 매도 물량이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지금 루머도 계속 돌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내일장 초반에 주가가 한 차례 밀릴 텐데, 시가 밀릴 텐데, 근데 9시에 진입하지 말고요. 한 번 더 밀릴 때, 투매가 추가적으로 나올 때 캔들의 꼬리를 잡아야 돼요. 캔들의 꼬리. 그게 중요합니다. 항상 같은 패턴이에요. 시간에서 빠지면 안 좋은 이슈로 빠진 거기 때문에 시간의 거래를 미처 확인하지 못하거나 시간의 거래에서 매도하지 못한 매물이 장 초반에 나옵니다. 장 초반에. 그러면은 장 초반에 만약에 시가 출발을 했고 주가가 밀렸어요. 주가가 밀렸어요. 그러면은 이 앞에 있는 그림을 분봉 차트라고 한번 봐주세요. 분봉 차트. 그럼 차트가 어떻게 됐어요? N형 파동이 나왔겠죠. N형 파동. 왜? 오늘 상승이 나왔다가 밀리는 거니까, 자, 시초가 생기고 투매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N형 파동이 나오면서 뭐가 남겨? 눌림목이 나와요. 눌림목. 우린 여기에서 매수 타점이 나와요. 여기에서. 이해됐습니까? 그리고 나서 주가 급등이 나올 때는요. 반대예요. 꺾이기 전에 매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꺾이기 전에. 그러면 이런 타점들은 어떻게 계산을 해놓냐? 위에 적어놨죠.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 확률이 높은 매매를 해야 된다. 자, 제가 생각하는 확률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확률이 같을지 다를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주가의 원리부터 알아야 된다. 여러분들이 뭐 이상한 보조지표 이런 거 갖다 붙일 필요가 없어요. 큰 돈만 잘 분석을 하면 됩니다. 예. 어제도 보셨잖아요. 21선 이동평균선 의도적 깬 후에 바로 급등을 보내버리는, 어제 21선 깨지면서 손절했다라는 분들 정말 많이 계셨습니다. 이게 기술적 분석의 함정이죠. 예, 어찌됐든. 자, 결국엔 주가라는 건 큰 돈이 들어오면 올라가고 큰 돈이 나가면 빠지는 게 주가의 원리예요. 근본이에요, 근본. 그렇다면 큰 돈을 운영하고 있는 세력들의 이해관계, 이들은 어떻게 하면 이득을 보고 이들은 어떻게 하면 손해를 보는지 우리가 역지사지 입장이 돼서 이들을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럼 간단해요. 얘들 그냥 돈 많은 세력이에요. 예, 돈 많은 사람들. 그냥 단순하게 개인인데 돈 많은 개인이요. <laughs> 제가 말을 잘못했네요. 돈 많은 개인이야 그냥. 그럼 우리를 생각하면 돼요. 우리를. 내가 정말 돈 많은 개인이야. 그러면은 주가가 밀려. 지금 오늘 돈을 썼어요. 그죠? 오늘 엄청난 거래 때문에 2천억이 넘는 거래 때문에 나오면서 돈을 한 차례 썼습니다. 썼는데 근데 내 주가가 밀려요. 주가 밀리면 자신들의 평균 단가를 위협할 수가 있겠죠. 그죠? 위협할 수가 있죠. 그럼 여기서는 뭐예요? 예를 들어 매도를 못해요.
매도를 못하고 매수를 할 수밖에 없다. 그 자리가 내일장의 캔들 꼬리가 되는 거고, 반대로 주가 급등 나와. 급등이 나오면 이들 평균 단가 대비 상방으로 괴리를 본다. 그럼 반대겠죠. 반대잖아요. 이들이 수익을 보고 있잖아요. 그럼 언제든지 매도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부라도 분할 매도하면서 리스크 관리, 그리고 다음 눌림목을 또 잡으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매매 시나리오를 가지고 우리가 내일장을 대비할 거예요. 대비할 거고, 뭐 제 영상을 오랫동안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계속해서 이 매매 시나리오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내일장의 매매 시나리오를 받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죠? 뭐 수급 분석한 내용들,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 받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오늘 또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이렇게 하죠. 제가 다시 이 연락처를 좀 남겨드릴게요. 잠시만요. 010-9014 8706이고, 여기다가 DI니까 DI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 내일장 전에 미리 내가 머릿속으로 기준과 원칙을 세워놓고 그리고 나서 9시 장 시작을 맞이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9시 전, 자, 내일 아침 9시 전까지 남겨놓으셔야 빠르면 오늘 안에 아니면 내일 아침 전에 받아볼 수가 있을 거예요. 예. 물론 장중에도 제가 챙겨드리겠지만 좀 정신없어요, 저도. 예, 정신없어 좀 늦게 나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보실 때 남겨놓으시고, 뭐가 됐든 간에 우리는 기준과 원칙, 자, 기준과 원칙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내일장에서 이 타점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뭐 여기 빠질 때 여기서 매수 타점을 잡는다 생각했는데, 근데 요 매수 타점을 닫지 않고, 그죠? 닫지 않고 바로 또 급등이 나올 수가 있죠. 자, 바로 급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때는 여러분들 냅둬요. 냅둬요. 뭐 하지 마세요. 그냥 냅두면 됩니다. 간혹가다 나 매수 못했는데 하면서 급등이 나올 때 따라붙는 분들 계세요. 따라붙는 분들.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다가 또 고점에 물려서 크게 손실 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기준과 원칙. 자, 기준과 원칙은 목에 칼이 들어도 정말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올라가면 좋잖아요. 그냥 냅두면 되죠. 매도하면 되는 겁니다. 욕심 부리지 말라는 뜻이고, 간혹가다 기준과 원칙을 아예 세우지도 않고 진행하시는 분들 계세요. 정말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위험해요. 아시겠죠? 물론 뭐 저 같은 경우는 20년 넘게 주식 투자를 해오다 보니까 사실 이런 부분이 익숙해요. 익숙하지만 또 저보다 경력이 안 되시는 분들은 또 굉장히 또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예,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뭐 가이드라인 정도 잡아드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제가 제일 걱정되는 게 방송 보시고 따라 하셨는데 혹시나 손실 보실까 봐서 제가 이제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사실 오픈할 수 있는 부분도 제한적이에요. 그리고 뭐 수급 분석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작업이기 때문에 뭐 방송에서 뭐 4-5시간을 제가 <laughs> 방송을 할 수도 없잖아요. 저도 힘들고 여러분들도 힘들고. 그러니까 방송 보시고 따라 하신 것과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고 대응하신 것은 완전히 다르다. 예, 천지차이다. 그래서 꼭 확인하시라 말씀드리고, 무료로 공유해드린 거니까 꼭 받아가셔가지고 여러분들 네, 잘 대응하시고 저는 구독과 좋아요, 예, 구독과 좋아요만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최근에 계좌를 좀 오픈했었잖아요. 계좌를 좀 오픈했었는데 이러한 반응이 있을지는 정말 저도 <laughs> 꿈에도 상상을 못했어요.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라 해주셨고, 그리고 제 매매 기법을 배우고 싶다라는 그 요청이 정말 많았습니다. 네, 정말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번에 스터디방을 좀 오픈을 했고요. 당연히 무료입니다. 예, 물론 무료로 진행을 하고 우리 시청자분들 다들 들어올 수 있는 그 자격이 되니까 오셔가지고 다 같이 좀 즐거운 투자 이어가시면 좋겠다 좀 설명드리는데, 일단 제 매매 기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난 5월달, 자, 5월달 제 수익률이 43% 수익이 났습니다. 43%. 그리고 6월달 같은 경우는 44%. 그죠? 왜래? 왜 돌아가, 이거? 44% 수익 났는데, 일단 보면은 수익률이 거의 비슷하죠. 그죠? 수익 거의 비슷해요. 근데 이상한 게 시장이 좀 달랐어요. 사실 5월달 시장이 좀 안 좋았고, 5월달 시장 좀 안 좋았고, 6월달 시장 좀 좋았습니다. 그럼에도 뭐 수익률이 비슷했던 건, 물론 저는 어느 정도 수익 내면은 거기서 스탑하는 부분도 있어요. 스탑하는 부분도 있지만, 근데 이것도 있습니다. 제 매매 단점이 상승장에서 크게 못 먹어요. 이게 단점이에요. 상승장에서 크게 못 먹는다. 예, 왜냐면 항상 동일한 매매를 하니까. 자, 지금 뭐 영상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이 N자형 눌림목에서 모아놨다가 급등이 나올 때 전고점에서 무조건 1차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세력들 평균 단가 대비 올랐을 때 2차 매도를 해요. 이렇게 항상 똑같은 동일한 매매를 하다 보니까 수익률도 비슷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뭐 불장에서 남들 수익 많이 낼 때 나는 좀 덜 먹는 거예요. 한 달에 30에서 한 40% 목표 수익률 가져간다 보시면 되는데, 근데 장점도 있죠. 장점은 뭡니까? 반대입니다. 반대. 하락장. 자, 하락장에서 남들 힘들어할 때 나는 수익을 본다. 이게 또 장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생존형이에요. 생존형. 어떻게 보면. 제가 20년 동안 투자하면서 이제 밥 벌어먹고 살려면 내가 욕심을 내려놓고 일단 최대한 수익 줄 때 챙겨 먹자라는 <laughs> 마인드가 생기다 보니까 이제 단기 수익 매매인데 이제 눌림목 매매에서 이런 안정적인 좀 매매를 좀 진행을 하게 됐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제 직장인 분들이나 뭐 사업하신 분들 혹은 전업주부분들, 그러니까 재테크, 주식 투자를 재테크로 진행하신 분들은 아마 제 매매가 가장 적합하실 거예요. 왜냐면 뭐 장중에 대응하실 필요도 없고, 뭐 시초가, 자, 시초가란 종가 정도만 확인하면 되기 때문에 뭐 시간 되면 시간외까지 보면 좋죠. 시간외에서 매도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가장 적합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지금부터 제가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까지 보신 분들만 또 들어올 수 있게끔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릴 거예요. 자, 영상 초반에 홍보를 하지 않은 이유는 이상한 사람 들어오지 않았으면 해서. 그래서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신 후에 저와 함께 행복한 투자 좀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와, 정말 이 주식 투자에 대한 열정이 가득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특별한 혜택을 좀 준비해 놨습니다. 지금 현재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이 특별한 혜택이니까요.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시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가 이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간혹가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아, 내가 알았었는데 매수 좀 해놓을 걸. 아, 그때 또 내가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매도할 걸. 자, 이렇게 지나고서야 우리가 후회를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도대체 왜 우리는 이 후회와 실수들을 반복하고 있는 걸까요? 자, 여러분들, 문제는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 주식 투자라는 게 바로 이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투자 판단을 내려야 되는데, 가끔 이렇게 누군가에게 듣거나 혹은 뭐 급등하는 종목을 보고 나도 모르게, 그죠? 나도 모르게 이렇게 손가락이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 또 종목 분석을 하게 됩니다. 사실 그런데 주식 투자라는 게 그 반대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자, 기업 분석을 완벽하게 마무리 지고, 그리고 나서 매매 시나리오를 세우고 우리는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매수 버튼을 눌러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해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는 이 세 가지 기준, 자, 이 세 가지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들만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런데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대부분이 뭐 직장을 다니시거나 혹은 자영업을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그죠? 현실적으로 2,000개가 넘는 종목들 중에 이 세 가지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들을 하나하나 끄집어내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는 이 조교수 실전 주식 스터디방에 들어올 수 있는 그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스터디방에서 매일같이 방금 말씀드렸던 이 500억 거래대금 이상의 N자형 눌림목, 그리고 확실한 재료, 그리고 메이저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까지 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분석 내용들도 아주 친절하게 여러분들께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지금 당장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이 성공의 맛, 그리고 수익의 맛을 꼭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있죠. 그죠? 상단에 보이시는 이 연락처로 여러분들은 간단하게 숫자 1, 그죠? 자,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남겨 놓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이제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이 초대 링크 같은 경우는 먼저 이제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놓치시지 마시고 지금 당장 핸드폰 꺼내셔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초대 링크 받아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문자를 남겨놓으시고요. 자, 여러분들 이 주식 공부 또 내일로 미루시지 마시고 오늘 바로 시작하죠. 예, 뭐 여러분들 어려운 게 한 개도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요, 매일같이 이렇게 뭐 주식창을 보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아침에 한번 딱, 점심에 한번 딱 확인을 하셔도 한눈에 쉽게 이 시장의 트렌드와 그리고 돈이 몰리는 섹터, 종목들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셨다라고 하신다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현실적인 투자 방법을 배우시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사면 내일 상한가 간다. 자, 여러분들 그런 건 없습니다. 아니, 아무도 알 수가 없죠. 자, 하지만 우리가 지금부터 좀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 그죠? 자, 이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 며칠간 좀 주식을 모아간다라고 한다면 빠르면 2, 3일, 길어야 일주 안에 20%에서 30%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자, 그런 스윙 투자를 우리는 배우게 될 겁니다. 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죠. 만약 내가 정말 이 주식 투자로 노후를 준비하고 싶다, 혹은 주식 투자로 평생 먹고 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현실적인 투자 방법을 익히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가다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주식 투자는 정말 큰 돈이 있어야, 자, 큰 돈이 있어야 큰 수익을 볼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데, 자, 여러분들 이 부분은요, 정말 큰 오해다라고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정말 이 복리의 마법이죠. 자, 이 복리의 마법만 정확히 이해를 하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이 소액 투자로도, 자, 이 소액 투자로도 충분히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 앞에 보시는 표를 보시면 제가 초기 금액을 100만 원으로 산정을 했습니다. 자, 100만 원으로 산정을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저와 함께 13번, 딱 13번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목표 수익률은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20%에서 이제 30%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 13번만 우리가 열심히 한번 하게 되면은 100만 원이 여러분들 얼마가 됩니까? 바로 1000만 원이 됩니다. 여러분들, 1000만 원 절대 작은 금액이 아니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이제 단돈 뭐 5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우리가 복리의 마법만 잘 이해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소액 투자로도 충분히 계좌를 불려 나갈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무리한 투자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하루 빨리 빨리 이 스터디 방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저와 함께 이 험난한 이 주식 전쟁터죠. 자, 이 주식 전쟁터에서 우리가 함께 이겨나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대신 여러분들 한 가지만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제가 이렇게까지 또 노력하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밑에 댓글에다가 우리 한번 잘해보자고, 자, 다 잘해보자고 화이팅. 자, 댓글에다가 화이팅이라고 한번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남겨주시고 문자 아직 남기지 못하신 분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연락처는 상단에 이렇게 있죠. 자, 이 연락처에다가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숫자 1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